예수님의 종말 예언 마태복음 24장 12번째 시간입니다. 주제는 가장 큰 환난으로 15절에서 28절까지이고 오늘 말씀은 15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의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예수님은 분명히 다니엘 선지자가 말한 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관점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멸망에 가증한 것은 키쿠추 사멤이라는 단어가 사용되었는데, 키쿠추는 가증한 것, 특히 우상숭배의 더러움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가증스러운, 혐오스러운, 오염된, 하나님이 가장 혐오하는 것, 주로 우상숭배와 관련이 되어 사용이 되는 단어입니다. 자, 두 번째로 이 사멤, 이것은 파괴하다, 항폐하게 하는 것, 멸망하는 것. 그래서 항폐케 하는, 파괴하는, 하나님의 임재와 질서를 무너뜨리는 세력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멸망에 가증한 것은 단순히 더러운 우상이나 행위를 넘어서 하나님의 자리를 대체하려는 영적 반역과 하나님의 성소와 거룩한 질서를 무너뜨리는 우상숭배적 세력을 말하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하나님의 임재하시는 성소, 교회, 또 믿는 자의 삶을 나타냅니다. 그러므로 항폐케 하는 가증한 것, 이 거룩해야 할 곳에 세워진 우상적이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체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계시록 13장 14절에서 15절에 보면 가증한 것이 우상과 연결된 내용에 대해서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우상을 세우며 생기를 주는 사건에 대한 기록이 나옵니다. 또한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몇이 되었든지 다 죽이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다니엘의 예언 성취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우상 숭배 사건을 역사와 종말의 징조로 연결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다니엘 선지자가 말한 바는 어떤 내용인지 다니엘서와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다니엘 9장 27절에는 그가 장차 많은 사람과 더불어 한 이레 동안의 언약을 굳게 정하겠고 날개 위에 가증한 것이 있어 항폐케 하는 자가 이르리니, 여기서 많은 사람이라는 것은 공개적인 사건이 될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자, 종말에 나타날 적 그리스도의 언약과 성전 더럽힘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또한 성전 안에 세워질 우상적 예배 체계에 대해서도 말하고 있는데 다니엘 11장 31절에는 군대가 그의 편에 서서 성소와 견고한 곳을 더럽히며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가증한 것을 세우리라 라고 말합니다. 또 다니엘서 12장 11절에 보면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항폐케 하는 가증한 것을 세울 때부터 라고 합니다. 자, 이 성소에는 건물 성소가 있고 심령 안에 성소가 있습니다. 이 내 안에, 즉 내 마음 안에 말씀으로 지은 견고한 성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반드시 내 마음 안에 견고한 진영이 세워지면 공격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곳은 말씀의 근원이 존재하는 곳이고 우리의 마음에 무엇으로 만들어졌는가에 따라 계시록에 보면 이 나누고 구별하는 기준이 될 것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양과 염소로 또한 심판으로 이 구별하게 되는 그러한 것이 우리 안에 말씀으로 어떻게 지어졌는가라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님이 바로 말씀이 되시며 우리 안에 근원이 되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종말의 시점과 직결되는 핵심 예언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행위, 그러니까 항폐케 하는 가증한 것은 신앙의 핵심을 파괴하려는 시도를 나타내고 신앙의 억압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즉 역사적으로는 성전 안에 세워진 이방 우상이나 로마 군대의 깃발 같은 사건이라고 할 수 있지만 영적으로, 현실적으로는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하려는 진리와 비진리의 싸움, 그러니까 거짓 권세를 의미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마태복음 24장 15절은 항폐케 하는 가증한 것은 다니엘의 예언이 최종적으로 성취될 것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할 때 거룩한 곳이라는 것은 이 문자적으로는 예루살렘 성전을 가리킵니다. 또한 히브리적 관점으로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영역을 탑니다. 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이라고 할 때 거룩한 곳은 마콤 카도시인데 영적으로 성도의 마음과 교회도 여기에 포함됩니다. 시편 24장 3절에 보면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라고 질문을 합니다.
이 마콤은 장소와 처소, 성전 이 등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 이 카도시는 하나님의 백성의 경건한 사람에게 사용이 되고 제사장에게도 사용이 됩니다. 또 신성한 거룩한 장소에도 이 단어가 사용이 되며 성소와 거룩한 날들에도 사용이 됩니다. 또한 이 카도시의 의미는 거룩한 성별, 구별 등인데 특히 옳고 진실된 것을 판단하는 하나님께 사용이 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거룩한 곳은 물리적 성소와 영적 성소를 동시에 나타내는데 공동체, 교회 또는 우리의 마음 안에 지어지는 예수님이 거하는 성소도 나타낼 때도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깨달음은 시대의 징조를 성경적 관점에서 분별하고 준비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읽는 자는 깨달을 진저라고 하는데, 자, 이 카라라는 단어는 읽다, 낭독하다, 널리 선포하다 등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에서는 이 카라라는 단어를 선포하다 쪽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원래 이 카라라는 단어가 히브리 사전에서 한 페이지를 다 차지합니다. 굉장히 뜻이 많아요. 여기서 사용된 그 읽다는, 여기서는 이 읽다라는 단어에 카라가 사용이 되었다는 것. 자, 그래서 읽는 자는 깨달을 진저라고 합니다. 또 이 비는 깨닫게 하다, 지혜롭다, 명철하다, 밝히 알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깨달음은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분별하고 행동으로 옮기는 지혜인데, 이 단어가 쓰인 것은 잠언 2장 3절에 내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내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22절까지인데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지혜를 주는 유익이라는 이 주제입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이 다니엘서에 보면요. 다니엘서 9장 22절에 보면 내게 가르치며 내게 말하여 이르되 다니엘아 내가 이제 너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러 왔노라 라고 기록될 때 이 단어가 사용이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15절과 연결해서 신약에서도 다니엘서의 맥락처럼 마지막 때에 적그리스도가 자신을 하나님이라고 높이며 성소를 더럽힐 것을 데살로니가 후서 2장 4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 불리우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또한 고린도 전서 6장 19절에 보면 하나님의 성전은 오늘날 믿는 자의 몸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니라. 자, 우리의 심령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와서 우리의 주인 되고 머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주관하고 계신다면 그것은 이게 내재적인 걸 말합니다. 영적인 것으로는 우리의 주권이 주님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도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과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우상과 거짓이 세워지게 되면 그것도 멸망하는 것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의 무기는 오직 말씀입니다. 바로 예수님입니다. 그분은 이미 싸움에서 이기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이기신 싸움 안에서 싸우는 싸움이기 때문에 우리의 싸움은 그렇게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15절은 마지막 때에 우상적이고 세속적인 권세가 하나님의 자리에 서는 것, 영적인 분별이 필요한데 다음 시간에 할 16절에는 하나님의 백성은 세상 체계에서 떠나 하나님의 보호하심 안으로 피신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적 순종이 필요한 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